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남자들도 이혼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나 느끼는 게 우리 여자들이랑 비슷합니다. 남자들이 경제력이 있고 뭐 사회생활도 잘한다고 해가지고 이혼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거나 자신감을 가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남자들도 똑같이 아, 요거 재산 반 나눠 가지면 어, 나나 와이프나 애들이나 앞으로 생고생 하겠구나 너무 잘 알고 있고요. 주변에 이혼한 선배, 뭐 친척들 보면은 알잖아요. 아, 남자들도 이혼하면은 되게 초라해지고 어, 말년이 괴롭구나 하는 거 남자들이 더 잘 알아요. 그리고 남자들 사이에서 이혼한 친구들, 이혼한 동료들 은근히 깔보고 무시하고 손가락질하는 그런 문화들도 다 있을 거고요. 이렇게 남자들도 이혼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제가 바람 피운 아내를 둔 남편들도 많이 상담을 하잖아요. 심지어 와이프가 애들을 두고 나가서 딴 놈이랑 살림을 차려도 어떻게 하면 저 여자를 돌아오게 해서 내가 가정을 유지할까, 나 이혼하기 싫은데 라는 생각을 하는 게 남자들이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남자들도 이혼 후의 삶에 대해서 미지의 영역이라고 생각해서 두려워하고 이혼에 대해서 굉장히 귀찮아하고 어, 무서워하는데, 이런 남자들이 어느 날 갑자기 나한테 이혼 요구를 한다? 지금까지 별 문제 없이 살아왔는데 이혼을 자꾸 입에 올린다? 이런 거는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옆에 믿는 구석인 다른 여자가 있는 경우가 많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편이 갑자기 이혼 요구를 해요. 남편이 갑자기 집을 나갔어요. 거의 여자가 있는 겁니다 라고 단정을 드려요. 이렇게 남자들이 옆에 여자가 있을 때 이혼 요구를 하게 되는데, 이 외도의 단계별로 어떤 때 남자들이 이혼 요구를 하는지, 그리고 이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 외도를 들키기도 전에 이혼 요구를 하는 경우예요. 어, 남편이랑 나랑 진짜 뭐 통상적인 부부싸움 정도만 했지 별다른 문제 없이 사이 좋았는데 어느 날부턴가 갑자기 남편이 뭔가 눈빛이 달라지면서 생활 패턴도 약간 달라지면서 나한테 시비를 걸고 트집을 겁니다. 갑자기 뭐 네가 이래서 내가 너한테 정이 떨어진다는 둥, 너는 내가 이거에 대해서 십 년 동안 얘기했는데 너는 안 바뀌더라, 사람 안 바뀌어, 네가 이러니까 내가 불행한 거야, 내가 정말 너한테 몇 번을 얘기했니, 너는 내가 이거 하나 지적하는 것도 못 고치냐, 이렇게 트집을 잡기도 하고 오 년 전, 십 년 전 문제까지 끄집어내서요. 십 년 전에 우리 뭐 우리 아빠, 그러니까 장인어른이 이 사위 마음에 뭐 심기를 건드는 말을 한마디 했었어. 근데 그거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갑자기 십 년 전에 우리 아빠가 말실수한 거에 대해서 끄집어내면서 니네 아빠가 그때 그래가지고 나는 그때부터 처가 식구들이랑 정이 떨어졌다. 너랑도 살기 싫었다. 그 이후로 행복한 적이 없었다.
막 이렇게 하면서 이혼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감정 기복이 막 심해져. 어떤 때는 그렇게 막 시비를 걸고 난리를 치다가 어떤 때 보면 또 기분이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뭔가 남편이 감정 기복도 있고 나한테 시비를 털고 하면은 아내분들이 생각하기에, 아, 이 사람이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좀 갱년기인가? 나한테 권태기인가? 어, 이 사람이 왜 그러지? 밖에 나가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가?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남편이 자꾸 지랄을 하니까 약간 요 심기를 맞춰주려고 해. 눈치도 보고 잘해주려고도 하고 미안하다고 사과도 하고. 그런데 이 남자가 여전히 그런 태도가 유지가 되는 거야. 나한테 냉랭하게 대하고 싸늘하고. 요럴 때 아내분들이 아, 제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싶으면요, 뒤를 캐서 여자를 찾으셔야 됩니다. 뒤를 캐서 여자가 없으면 진짜 둘이 그냥 회복을 하면 되지. 그런데 요럴 때 뒤를 캐보면 구십구 퍼센트가 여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증거를 잡고 상간녀 신상을 요때 캐셔야 됩니다. 요 시기가 지나면요, 증거 잡기 되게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이럴 때 남편의 심리는, 이 남자들도 뭐 마음의 방이 여러 개다, 여러 여자를 사랑할 수 있다 이런 말도 있지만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냥 마음의 방이 하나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내 와이프, 우리 애들이 내 마음의 방에 꽉 들어차 있었어. 그런데 요 마음의 방에 자꾸 딴 여자가 눈에 들어오고 마음에 들어오고 해가지고 요 여자를 요 방에 들였어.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이 마누라를 쫓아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와이프에 대해서 막 트집을 잡고 죄 없는 와이프를 막 죄인 취급을 하면서 뱀눈깔로 째려보고 별 문제 없이 살았던 이 부부관계에 대해서도 문제가 많았다 하면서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다른 여자를 마음의 방에 들인 이 죄책감을 상쇄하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들키기도 전에 티를 내는 남자들은요, 어떻게 보면 되게 순진한 인간들이에요. 정말 베테랑들은 다른 여자 여럿을 만나도 집에 와서 티를 안 내. 티가 안 나. <laughs> 집에 와서도 잘하고 밖에 나가서 딴 여자들한테도 잘해요. 그런데 이렇게 순진한 남자, 샌님 같은 남자들, 너무 솔직한 인간들, 감정이 솔직한 인간들이 다른 여자가 마음에 들어왔다고 해서 집에 있는 여자한테 그렇게 짜증을 내고 티를 내더라 하는 거죠. 두 번째 경우는 외도를 들킨 후에 남편이 이혼 요구를 하는 경우입니다. 아내분들이 내가 너 바람 피운 거 알고 있어 라고 하면 남편이 싹싹 빌고 용서를 구하고 반성하고 할 줄 알지만요, 대부분의 남자들은요, 들킨 후에도 상간녀와 관계를 이어가고 싶어 하는 게 정말 사람 심리예요. 그래서 그게 불편한 거야. 와이프가 내 뒤를 캤다는 거, 증거를 캤다는 거, 상간녀를 알았다는 게 마음이 불편해. 그래서 자기 딴에는 내가 바람핀 이유가 너한테 있어. 너 때문에 내가 바람을 피웠는데 네가 뭔데 나를 비난해 라는 생각에 와이프한테 반감이 드니까 이혼 요구를 버럭버럭 하는 거예요. 이럴 때 진짜로 이혼할 생각이기보다는요, 어, 그냥 양다리를 걸치고 싶은데 와이프 손발을 묶으려고 와이프를 협박하려고 이혼 요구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럴 때 하는 말이, 이렇게 된 마당에 너랑 나랑 살 수 있겠냐. 내 밑바닥을 네가 다 봤는데 나 너랑 못 산다. 수치스럽다.
너 나 계속해서 죄인 취급하고 나 의심하고 그럴 텐데 내가 괴로워서 어떻게 사냐. 나 이 가정 유지 못하겠다. 네가 자꾸 나 추궁하고 의심하는 게 난 너무 괴롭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혼 요구를 하죠. 그런데 이제 남편 심리에는 그 여자를 보호하고 싶어. 그 여자 계속해서 만나고 싶어. 나 그리고 죄인 취급 받고 싶지 않아. 나 그 여자한테 갈아타고 싶어. 차라리 갈아타는 게 낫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도 아내분이 너무 남편을 설득하려고 하거나 남편한테 막 매달리지 마시고요. 남편이랑 아예 대화를 하지 마셔야 됩니다. 상간녀만 떼내면 남편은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 요 생각을 딱 가지시고 오직 상간녀를 쳐내는 데에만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상간녀 소송하거나 박살낸 뒤에 이혼 요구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내가 상간녀 쫓아가서 막 지랄을 떨었고 상간녀 소장이 상간녀한테 도착을 했어. 그러면 남편이 막 화가 나가지고 집에 와서 막 난리 법석을 떨면서 너 왜 그렇게 일을 크게 만드냐. 내가 헤어졌다고 하면 나를 좀 믿어줘야지. 왜 소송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일을 복잡하게 만들고 일을 키우냐. 이런 이야기를 해요. 마치 아내분이 뭔가 문제를 일으키고 부부관계를 해친 것처럼 와이프 탓을 막 하면서 너 때문에 일이 지금 이렇게 크게 벌어졌으니까 당장 취하하라고 하죠. 그래서 상간녀 소송을 취하라고 하면서 하는 핑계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제가 지금까지 여러 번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년 남편이 알면 맞소송 당하면 어떡하냐. 그년이 보통 미친년이 아닌데 우리 집에 찾아와서 애들한테 알리면 어떡하냐. 그년이 우리 회사에 알리면 나 회사 잘리는데 그러면 생활비 끊기는데 너 그래도 괜찮냐. 네가 이렇게 일을 크게 벌리는 거는 나한테 이혼하자는 거 아니냐. 이 소리를 하면서 상간녀 소송 취하해라. 상간녀 더 이상 건드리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럴 때 아내분들이 진짜 막 쪼는 거야. 아, 진짜 이 남자가 나한테 이혼 소송이라도 걸면 어떡하지? 남편이 그렇게 협박을 하거든요. 너 상간녀 소송했어? 이거 취하 안 하면 내가 너한테 이혼 소송 걸 거야? 라고 막 하니까 아내분이 아이고 나는 가정을 지키려고 상간녀 떼내고 응징하려고 상간녀 소송한 거지. 이혼하려고 한 거 아닌데 남편이 이렇게까지 나오니까 내가 진짜 그냥 취하를 해줘야 되나? 겁이 막 나요. 이럴 때 취하를 해주면요. 어떻게 돼요? 그냥 병신 되는 거예요. 칼을 뽑아가지고 두부라도 한 모 썰어야 되는데 두부도 못 썰고 다시 칼 집어넣고 남편 상간녀한테 더 붙여주는 꼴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럴 때 갈등하는 아내분들 취하해줘야 되나요? 라고 하는 아내분들한테 절대 취하해주지 마시고 한 달만 버티시라. 상간녀가 한 달 동안 어, 있다가 한 달이 지나면 이제 답변서를 내야 되는 시점이 오잖아요. 변론기일이 막 잡히고 하잖아요. 그러면 상간녀가 그때 가서 변호사도 사고 뭐 답변서도 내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달만 취하 안 한다고 굳게 버티면 어차피 취하 소리 똑 들어가고 소송이 진행이 되고 남편도 잠잠해지니까 한 달만 버티시라 이야기를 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상간소송 취하해라, 상간녀 건드리지 말라고 협박하는 남편한테 할 말은 이거밖에 없는 거죠.
야, 너 내가 소송한지 어떻게 알았어? 그년한테 연락 왔구나. 니들 소송 중에도 계속 연락하면 불리한 거 알지? 나 절대 취하 안 할 거고 끝까지 판결 받을 거고, 너 나한테 이혼 소송 건다고? 나 기각시킬 거야. 괜히 쓸데없이 변호사비 쓰고 시간 낭비하지 말고 됐고 그년이나 정리해. 나 너한테 건 소송 아니야. 내가 그년한테 건 소송이지 너한테 건 것도 아닌데 왜 네가 지랄이야. 그년이랑 내가 알아서 해결할 테니까 너는 빠져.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상간녀랑 진짜로 헤어졌는데도 남편이 이혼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아내분들이 진짜 진짜 혼란스러워 하시죠. 아니 주쌤, 상간녀만 떨어져 나가면 남편 돌아온다면서요. 근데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확인을 했는데 진짜로 상간녀랑 헤어졌어요. 남편이 집에 와서 우울증 걸린 사람처럼 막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무슨 제가 엄마인 것처럼 지 이별한 티를 팍팍 내면서 아주 꼴보기 싫어 죽겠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헤어지긴 헤어졌으니까 저런다 싶어요. 근데 이 남편이 저한테 걔랑 헤어진 건 맞는데 너랑도 못 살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럴 때 남편이 진짜로 상간녀랑 헤어졌으면 이 사람은 그냥 우울증 환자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집단에는, 지 속에는 어떻겠어요? 아, 정말 내가 찾은 마지막 사랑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를 남자로 인정해주고 남자로 봐주고 나를 정말 사랑해주는 여자가 이제야 만났었는데 그 여자랑 헤어질 수밖에 없었어. 그러니까 나 자신이 너무 불쌍한 거야. 이제 남자로서 내 인생은 끝났구나. 사랑받는 남자로서의 인생은 끝났어. 나는 이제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겠지. 사랑 없는 가정생활, 어, 저 와이프 내 밑바닥 다 봐가지고 저 여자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 나도 아는데 사랑하지 않는 여자랑 앞으로 어떻게 살지? 아, 정말 앞으로 인생이 너무 끔찍하다. 아, 정말 그 여자랑 헤어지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막 이러면서 찌질찌질하게 굴고 있단 말이야. 자기 내면에는. 그리고 또 어느 정도 후회도 될 거고요. 아, 내가 그때 그 여자 만나지 말걸. 그 여자가 그런 여자인 줄 알았으면 내가 그 여자랑 그렇게 깊어지지 말걸. 걸리자마자 그냥 헤어질 걸 그랬네. 막 별 생각이 다 들 거예요. 자기 딴에는. 그러니까 요러면서 거의 반쯤 우울증 환자가 돼가지고요. 무기력해진 거야. 아, 내가 이제 더 이상 뭘 할 수 있을까? 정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이런 남자들이 씻지도 않고 옷도 안 갈아입고 뭐 집에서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게임만 하기도 하고 잠만 자기도 하고 반쯤 우울증 환자처럼 구는 거예요. 정말 어떤 남자들은 회사를 휴직까지 해. 너무 무기력해지니까 정신과 약 먹으면서 휴직하고 한 육 개월 아주 그냥 무기력하게 있는 남자들도 있어요. 상간이랑 헤어진 그 슬픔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요럴 때 남편들한테 너무 이제 아내분이 겁을 먹어가지고 세상에 저 여자랑 헤어졌는데도 이혼 요구를 하는 거 보니까 나한테 진짜 정이 떨어졌나 보네. 그동안에 내가 너무 심하게 해서 저 남자가 나한테 진짜 학을 뗐나 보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정말 이혼할 수밖에 없구나 라고 이혼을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저 남자를 그냥 좀 거리를 두고 냅두면서 시간을 좀 줘야 돼요. 아, 저 새끼도 마음 정리할 시간이 좀 필요하구나. 그래, 집단에는 사랑이었으니까 사랑하는 여자랑 헤어졌으니까 한 육 개월은 마음 아파하겠지. 고통스럽겠지, 지도. 그래, 맘대로 해라. 니, 나도 너 같은 새끼랑 어떻게 살지 나도 마음 정리하고 나 스스로 독립하려고 애쓰고 있을 테니까 너도 그 여자랑 헤어진 거에 대한 충분한 애도 기간을 가져라. 내가 너한테 시간을 주겠다 생각하고 그냥 좀 거리를 두고 나이스하게 대하면서 사무적으로 대하면서 필요한 말만 하면서 그냥 냅둬야 되는 거지. 이 상간녀랑 헤어져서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남자를 가정에 붙이겠다고 막 또 추근덕거리거나 뭐, 어, 너 그년이랑 헤어졌는데 왜 그래? 라고 막 화를 내거나 아내분이 너무 남편한테 이렇게 막 감정적으로 또 대하면요, 이 남자가 더 도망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유, 저 새끼 저거 내가 시간을 주겠다. 엄마의 마음으로 내가 너 새끼를 기다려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간을 주면은 한 육 개월쯤 지나면 다시 가정으로 기웃기웃하면서 돌아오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너무 회복에 대해서 욕심을 내거나 빨리 회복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시면 오히려 남편이 돌아오기가 힘듭니다. 이 기간 동안에 상간녀랑 다시 붙는지만 뒤에서 잘 감시를 하시면서 내 인생에 대해서도 다시 리셋하는 시간으로 가지면서 어, 남편을 그냥 놔두면 어차피 상간녀가 옆에 없으면 이 남자는 가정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사연도 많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로 들어오시기 바래요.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